안녕하십니까, 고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까지 날 데려와 놓고 밥 한 번 사주지 않았다. 하자는 대로 다 했는데 술 한 잔 권하지 않았다. 세월은 언제나 말도 없이 나를 나를 빙빙 돌면서 한눈 팔면 뒤통수 치지, 잘못 살면 거지 만들지. 딱 한 번 사는 인생 허투루 살지 말자. 탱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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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지를 말자. 박수와 함성. 여기까지 날 데려와 놓고 밥 한 번 사주지 않았다. 하자는 대로 다 했는데 술 한 잔 권하지 않았다. 세월은 언제나 말도 없이 나를 나를 빙빙 돌면서 한눈 팔면 뒤통수 치지, 잘못 살면 거지 만들지. 딱 한 번 사는 인생 허투루 살지 말자. 탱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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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지를 말자.
한눈 팔면 뒤통수 치지, 잘못 살면 거지 만들지. 딱 한 번 사는 인생 허투루 살지 말자. 탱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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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지를 말자. 탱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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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지를 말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울산의 아들, 울산의 손자, 여러분의 비타민, 여러분의 엔돌핀, 진성 선생님의 아들 같은 트로트 가수 고정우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울산에서 우리 진성 선배님께서 공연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고정우가 서울에서 아이고 선생님이 하면 제주도까지라도 제가 날아가야지요. 근데 내 고향에서 하면 내가 더더욱이 가야지요. 그래서 제가 서울에서부터 천리길을 뚫고, 저도 키가 187에 몸무게가 90kg 정도 나가고 콤파스가 길다 보니까 진성쌤처럼 춤을 못 춰요. 근데 요즘 젊은 가수들이 춤을 추고 하니까 따라갈라 하니까 참 욕을 많이 먹습니다. 그래도 춤추는 게 귀엽죠? 귀엽죠? 네, 아무쪼록 이렇게 우리 많은 여러분들께서 오늘 진성 선생님의 빅쇼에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제가 너무나 존경하고 너무나 사랑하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편안하게 와서 선생님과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많은 여러분들 앞으로도 첫째도 중요한 게 뭐고 둘째도 중요한 게 뭐죠? 뭐라고 예? 예, 다 말투가 다 다른데 건강이죠? 그죠? 네, 이제 명예도 중요하고 돈도 중요하지만 건강을 해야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맞죠? 제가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제 이 긍정 에너지가 좀 전달됐으면 하는 의미에서 제 노래인데, 노래 제목이 건사하트뿅입니다. 노래 제목이 뭐라고? 예? 네, 건사하트뿅인데 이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건강해야 사랑도 하고, 네, 이렇게 좋아하고 또 진성 선생님 빅쇼에 와서 구경도 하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맞죠? 그런 의미에서 제가 아침마당에서 왕중왕전에서 대상을 받은 노래 건사하트뿅을 들려드리고 저는 고정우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진성 빅쇼 끝까지 잘 관람하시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항상 사랑합니다. 비가 내려도 바람 불어와도 힘차게 달려요. 꿈 찾아 사랑을 찾아 상처 속에 보석을 키우는 진주조개 같은 인생, 병원에 가져다 줄 돈이 있으면 차라리 그 돈으로 맛있는 거 먹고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여러분 건사하트뿅 박수 항상! 항상 건강하세요. 항상 사랑합니다. 눈 몰아쳐도 폭풍우가 와도 힘차게 달려요. 꿈 찾아 사랑을 찾아 눈물만큼 높이 쌓이는 돌탑 같은 우리 인생, 병원에 가져다 줄 돈이 있으면 차라리 그 돈으로 운동 열심히 하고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여러분 건사하트뿅 박수! 상처 속에 보석을 키우는 진주조개 같은 인생, 병원에 가져다 줄 돈이 있으면 차라리 그 돈으로 맛있는 거 먹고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여러분 건사하트뿅.
여러분 건사하트뿅. 감사합니다.